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기도를 하실 때 분명히 기도는 효험이 있다 혹은 그게 기도의 효과가 있다 하는 증거가 기도를 했을 때 좋아진다는 거죠. 그러면 분명히 효과가 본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제가 계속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수없이 강조하는 대목을 자꾸 놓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 제가 얼마나 예를 많이 들으면 이게 여기에 있던 에너지를 내가 이렇게 전환을 시키면 여기를 다시 채워줘야 된다고 수없이 이야기해 주거든. 보통 사람들과 다르게 행동할 때는 몸에 보이지 않는 영혼이 있다고 해석하라 하잖아요. 그럼 그 영혼을 기도해 주면 영혼을 이렇게 갖다 놔요. 그러면 그 갖다 놓은 증거가 행동하던 걸 안 한다고. 그러면 끝났잖아요. 근데 이 자리를 다시 다른 분이 와서 또 채운다는 거죠. 그런데 그 인연이 그런 인연만 온다고. 여러분들이 구분을 틀다가 이렇게 있은 사람들은 다음에 KBS 방송 말고 다른 인연은 안 와요. 항상 그래서 영혼들을 천도해 주거나 빨리 이 자리를 메워야 된다고. 이 자리를 뭘로 메워야 된다고? 네. 고마움, 즉 관점 이동을 해줘야 돼요, 본인이. 그래서 제가 이렇게 수없이 설명해 줘도 왜 낫는다 했는데 안 낫었나, 돈 내놔라. 그 전에 내가 돈을 도로 줬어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본인이 돈을 받아가는 걸로 내하고 인연이 끝이에요. 아시겠습니까? 더 이상 인연 안 하겠다 주는 거죠. 아, 그때 잠깐은 괜찮던데 또 기도를 더 해줄 수 없을까요? 또 어떻게 하면 더 좋아질까? 이 다음 단계를 밟아서 자기가 해야 될 몫을 해야 되는데 자기가 해야 될 몫을 안 한다. 제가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제가 배고픈 사람을 순간적으로 라면을 끓여준 것밖에 안 됩니다. 근데 순간 라면 끓여준 게 얼마나 중요한 줄 아십니까? 배가 되게 고픈 사람은요, 순간 물 한 그릇 줘도 고맙다니까. 그럼 고마움으로 바뀌어야 된다고. 그렇잖아요. 배고플 때 누가 라면 한 그릇 줘봐라. 얼마나 고마워. 그럼 이 고마움으로 업그레이드 돼서 이러면 여기 고마운 기운이 차 있으면 그때 불평불만 하던 기운은 없어졌잖아. 그럼 고마운 기운을 채우는 건 자기 몫이라고. 그래서 순간 라면 딱 끓여줬는데 그때는 먹을 때는 고맙다 해놓고 또 순간적으로 고마움 잊어버리고 또 하던 대로 하면 하던 대로 기운이 다 온다고. 이걸 계속 설명해 주는 거거든. 제일 안타까운 게 이게 분명히 기도 효과가 있다는 걸 확인한다는 거죠. 왜? 좋아지거든. 예를 들어 내 설명해볼까. 만사형통님이 뭐 아프잖아. 그럼 기도해 주면 좋아졌잖아. 그럼 또 아프잖아. 그러면 기도해 준데 왜 또 아픕니까? 이 말을 하면 되게 웃기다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 노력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지. 이 세상은 본인의 노력과 주위의 도움으로 돼 있지 주위가 다 끝내준다 이거 아니에요. 그럼 자기들 인생을 누가 살아? 지 인생을 지가 살아야 돼. 이걸 계속 이야기해도 사람들은 계속 잊어버리고 잊어버리고 본인이 해야 될 노력이 되게 쉬운 거 하라는 거 아니에요. 막 어렵고 복잡한 고마워해라는 거 아니에요. 그 노력을 안 한다는 거죠. 그럼 고마워를 어떻게 하냐? 숨만 쉬도 고마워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함께 해준 거 고마워하라는 거 아니에요. 또 하나는 누가 해주면 해준 거 고마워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럼 자기도 나름대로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고마워하는 이거밖에 없어요. 이걸 꼭 본인이 해달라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안 하면, 즉 다시 채널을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계속 제가 설명해 주는데 이걸 제가 이거 가지고 계속 설명해 주는 거거든. 여러분들이 정말 이 지구촌 가족들이 이것만 알면 되거든요. 이 에너지로 돼 있다고, 기로 돼 있다. 이 우주가 기로 돼 있다 말하는 파동으로 돼 있다 이 소리예요. 이렇게 파동. 이 지금 파동같이 물길이 이런 것이 보이잖아요. 파동. 이 파동은 있는데 에너지가 저기압이 있고 고기압이 있는 거지. 기가 가라앉은 기요. 요 불평불만 라인을 타잖아. 이 라인을 타면 불평불만하는 기운이 여기 다 있다고. 여기는 이쪽 라인은. 그러니까 이 길을 선택해서 가면 아무리 내가 도와줘도 내가 도와줄 때는 요리 가버리으니까 잠깐 빠내게 돼 있어요. 그럼 순간적으로 빠놨다가 자기가 요 길을 탔으니까 와 고맙다면 요건 고마운 길이거든. 요거는 불평불만 길이고. 그럼 요 라인을 탔을 때 이렇게 가버려야 돼. 그럼 자기는 이제 완전히 해결이 되지. 근데 이 라인을 탔을 때 이리 안 가고 다시 요렇게 또 한다고요. 불평불만을. 그럼 요 라인을 또 탔으니까 또 그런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이 라인에는 전부 다 그런 방송만 나온다. 즉 그런 인연만 되어 있다고. 요것만 알면 내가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지 너무 정확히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이런 거를 과학으로 다 연구를 해서 아, 파동으로 되어 있으니까 고주파를 타야 되는 고주파. 고주파를 타야 돼. 그래서 심지어 암도 고주파로 치료한다고 그래. 왜? 이 주파수로 가면 낮은 주파수 해결할 수 있으니까. 전부 다 그렇게.
그래서 여러분 그 병원이나 있는데 치료한 데 가봐라. 고주파 치료기 뭐 이런 거 한다니까. 에너지 배치가 다르기 때문에 이걸 알아야 된다고. 그래서 본인의 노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그 대신에 제가 옆에서 순간순간 기도를 해서 그때 이렇게 요렇게 올려주고 또 요렇게 올리면 자기는 요렇게 올라가는 힘들 내가 순간 올려서 좀 괜찮아지면 또 내려갔더라도 또 좋아지니까 또 요렇게 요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되면 이 길을 탄다는 거지. 그래서 옆에서 이렇게 도와주는 분이 있으면 본인이 다시 일어나고 다시 일어나기가 쉬워진다 하는 뜻이. 근데 그런 거를 해주는 분이 없잖아. 그럼 자기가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오는 게 쉽지가 않다니까. 여기 관점 이동이. 왜 이 길이 나 있어. 쉽게 말하면 자동이야, 자동. 이거 꼭 아셔서. 그래서 잘못 표현하면 안 된다고 내가 자꾸 이야기하거든. 라면을 끓여준 거라고 분명하게 본인이 끓여 먹어야 된다. 예. 그리고 그걸 뭐냐면 관점이, 자기가 관점이 불평불만 관점이 있으면 또 그런 일이 생깁니다. 그런데 고마운 마음으로 세상을 보고 말을 하고 생각을 이런 라인을 타면 고마운 기운이, 즉 도와주는 기운이 어서 쫙 풀린다. 딱 요거예요. 그럼 그게 바로 우리가 노력해야 되는 거고 그게 바로 기도라는 거죠. 요거는 여러분들 정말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도와주면 순간 딱 도움이 돼서 표가 딱 납니다. 그래서 그런 분명히, 아, 분명히 도움을 준 게 있구나. 그러니까 도움을 받는구나. 그대로 영향을 받아서 변화가 있구나. 그 다음 본인 노력해야 되거든.
그런 분은 노력을 못해요.
그렇게 이제 노력을 이제 못하는 게 아니고 노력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는 거죠. 노력을 할 수 있도록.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흔히 할 수 없는 것을 보고 못한다는 걸 판단하는 거지, 그분 역시 전지전능한 영이라고. 노력할 때 여러분들이 고마운 노력을 긍정으로 하는 노력, 이거는 내가 감사하는 마음이 올라오면 저절로 되는 거거든. 그 다음에 이렇게 입꼬리 딱 올리는 것만 해도 무심이 돼. 입꼬리 올리는 것만 해도. 근데 이것만 해도 되는데 사람들은 그거는 어려운 노력이 아니라고요. 그냥 입꼬리 딱 올리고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입꼬리 올리는 순간 무심에 들어가. 그럼 본래 자리로 회복돼. 되게 쉬운 노력이에요. 뭐.
그 쉬운 노력을 가르쳐 주는데 그 쉬운 노력도 안 하겠다면 그 다음에 좀 기다려야 돼. 아, 이분은 못 하는구나 이러면 안 돼. 또 못 한다고 내가 씨를 떨어뜨리시니까 옆에 돕는 분이 못 한다고 자꾸 씨를 떨어뜨리는데 그 도와주러 있는 분이 아니라 이거 방해하는 분이지. 근데 자기는 잘 도와준 줄 알아. 왜냐하면 전부 다 옆에 있는 분들은 자기 혼으로 판단한다고. 그분 역시 전지전능한 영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옆에서 돕는 분이 계속 판단을 내려버려. 아, 이분은 그런 거 못해요. 뭐 이렇게. 이분이 전지전능한 영이니까 마음으로 전하면 다 알아서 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왜? 에너지를 통해서 전달이 되는 거지. 말로 통해서 전달된다고 착각하지 말라는 거지. 여러분들이 그분한테 고마운 마음만 딱 가지고 있어봐. 말 안 했는데도 그분이 내 옆에 있으면 편안하다 그래. 말 한마디 안 해도. 왜? 그분 덕분에 내가 간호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분 너무 고맙다고 너무 고마워. 그럼 고마운 마음이 자꾸 전달되니까 그분도 나중에는 고마워하는 에너지로 바뀐다는 거지. 그래서 내가 철저히 고마워하는 표현을 하라. 그러면 상대가 다시 고마워하는 마음으로 전환이 된다. 자녀 간에도 똑같아요. 부모 자녀 간에도 내가 자녀에게 계속 부모를 선택해 줘서 고맙다고 고마운 기운을 보내라는 거지. 그럼 자녀가 부모한테 고마워한다는 거지. 대단히 중요한 노력이거든요. 근데 그 노력을 해달라는 거거든. 그래서 바르게 여러분 꼭 아시라고. 그래서 제가 수없이 그 이야기를 올려드리고 올려드리는데 사람들이 자기가 스위치를 내려놓고 상대방 보고 스위치 올려달라 하는 거거든. 그 상대방 올려주면 그대로 둬야 될 거 아니에요. 자기가 또 내려온다고. 그걸 설명해 주면 된다고. 아주 쉽잖아요. 병실에 가서 이렇게 스위치 가지고 한번 이야기하니까 기도한다는 걸 이렇게 스위치 올려주는 거예요. 그럼 스위치 올려놓으면 밝잖아. 근데 본인이 스위치 또 내려온다니까. 무슨 스위치? 불평불만. 부정적인 생각으로. 그럼 다시 어두워지는 거예요. 이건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걸 알고 본인이 스위치 올려야 돼. 올리는 거예요. 이 꼬리 올리면 돼. 이 꼬리 올리면 스위치 올리는 거라고. 그래서 바른 노력을 못하는 분의 공통점이 하나만 딱 일러주면 자기가 알아요. 웃을 일이 생길 때 웃으려고 안 웃어. 딱 그거예요. 차이점. 콩을 미리 심어야 콩이 수확되는데 콩 나오고 나서 콩 심으려고 하고 있다는 거와 똑같아요. 그렇게 어리석은 노력을 하고 있다. 먼저 웃어야 웃을 일이 생긴다. 이거는 금방 알아들어요. 그럼 먼저 어떻게 웃냐? 이 꼬리 올리면 웃는 거라고. 이 노력을 하라는 거예요. 그거 하나밖에 없어. 뭐 특별하게 많이 하라는 게 없어.
그런데 입꼬리 올리고 웃는 거 먼저 안 한다고. 뭐가 좋아서 웃느냐고. 뭐 웃을 일이 있어야 웃지. 이렇게 거꾸로 말을 한다는 거지. 자, 그거 하나 일깨워 주라는 거 아니에요. 지구촌 사람이 그거 하나만 알면 덕분이다 먼저 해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덕볼 일이 생긴다고. 되게 쉬운 거 노력하라는 거거든. 또 알고 있는 노력을 하라는 거 아니에요. 바르게 알고 제대로 하는 여러분 덕분에 또 한 발, 또 한 분이 구제가 되고 새 사람으로 살아나게 되죠. 오늘 질문해 준 덕분이죠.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